나이들수록 혼자가 행복한 이유 다섯 가지. 일. 내면의 지혜가 깊어지는 시간. 쇼펜하우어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이 얼마나 가난한지 모른 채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만 행복을 찾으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이 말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고독한 시간은 우리에게 자아성찰의 기회를 선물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무의미하게 느껴졌던 혼자만의 순간들이 이제는 가장 풍요로운 시간이 됩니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우리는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는 해방감. 쇼펜하우어의 행복은 타인의 의견에 좌우되지 않는 독립성에 있다는 통찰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절실히 다가옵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의 인정을 갈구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며 깨닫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남의 시선이 아닌 자신의 기준에 따라 살아갈 때 찾아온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타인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며 온전히 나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삼. 시간의 질적 가치를 발견하는 기쁨. 인생은 시계추와 같아서 고통과 권태 사이를 움직인다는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젊은 시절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쫓아다녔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양이 아닌 질에 있다는 것을. 혼자만의 시간은 우리에게 깊이 있는 독서, 사색, 취미 활동을 통한 자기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런 순간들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사. 관계의 질적 성장. 쇼펜하우어가 말했듯이 진정한 우정은 불 속에 핀 연꽃처럼 매우 드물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모든 관계가 아닌 진정성 있는 관계만을 선택적으로 유지하게 됩니다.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은 역설적으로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인간관계에서 벗어나 소수의 진정한 관계에 집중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 창조적 에너지의 발현. 쇼펜하우어는 천재는 고독을 즐긴다고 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창조적 에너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글쓰기, 그림 그리기, 음악 감상, 정원 가꾸기 등 자신만의 창조적 활동을 통해 삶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온전한 나로서 행복해지는 법 다섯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일. 내면의 평화 찾기. 쇼펜하우어의 가르침처럼 진정한 행복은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다음과 같은 실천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매일 이십 분의 명상 시간 갖기, 자연 속에서 홀로 산책하기, 감사일기 작성하기, 규칙적인 운동으로 심신의 균형 찾기. 이. 욕망의 절제. 행복은 욕망이 충족되는 순간이 아니라 욕망 자체가 사라지는 순간에 찾아온다는 쇼펜하우어의 말씀을 실천하세요. 미니멀한 생활 습관 기르기. 불필요한 소비 줄이기. 에스엔에스 사용 시간 제한하기. 비교와 경쟁에서 벗어나기. 삼. 지적 성장의 즐거움. 읽은 것을 잊어버릴까봐 걱정하지 말라. 음식을 먹고 소화시킨 뒤에도 우리 몸은 그것으로 산다는 말처럼 매일 삼십 분 이상 독서하기, 새로운 취미 배우기, 평생학습의 자세 갖기, 지적 호기심 유지하기. 사. 건강한 인간관계 만들기. 에너지를 소모하는 관계 정리하기. 진정성 있는 대화 나누기. 적절한 거리두기 실천하기. 소수의 깊은 관계 유지하기. 오. 자아 실현을 향한 여정. 마지막으로 쇼펜하우어가 강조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의 중요성을 실천하세요. 자신의 가치관 정립하기, 진정한 열정 찾기, 의미 있는 목표 설정하기, 꾸준한 자기 개발하기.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혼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온전한 나로서의 행복을 찾게 될 것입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했듯이 인생은 현재에 충실할 때 가장 아름답게 꽃핍니다. 자, 이제 눈을 감고 고요한 시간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나이듦과 고독의 아름다움에 대하여 명상의 시간을 가져봐요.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당신의 내면으로 조용히 걸어 들어가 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잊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고요함이 주는 깊은 위로를, 혼자만의 시간이 선물하는 평화로운 기쁨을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알게 됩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것을, 때로는 멈추어 설 줄 아는 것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고독 속에서 피어난다고. 그의 말은 마치 깊은 산속의 맑은 샘물처럼 우리 마음 깊숙한 곳을 적셔줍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두려워했습니다. 홀로 있는 시간들을 끊임없이 누군가를 찾았고 채워지지 않는 갈증에 목말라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게 됩니다. 고독이란 결핍이 아닌 충만함이라는 것을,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을 잃어가는 것이 아닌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이라는 것을. 고요한 아침, 따스한 햇살이 창가에 머물 때 당신은 조용히 차 한 잔을 마십니다. 그 순간 세상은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저녁 무렵 하늘이 붉게 물들 때 당신은 홀로 산책을 나섭니다. 발걸음 하나하나가 명상이 되고 숨소리 하나하나가 기도가 됩니다. 밤이 깊어갈 때, 달빛이 창가에 머물 때 당신은 좋은 책 한 권을 펼칩니다. 글자 하나하나가 지혜가 되어 마음 깊숙이 스며듭니다. 나이 듦이란 서서히 자신을 발견해가는 여정입니다. 거울 속 주름진 얼굴은 깊어가는 내면의 지혜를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때로는 외롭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주의 모든 지혜가 당신과 함께 호흡하고 있음을. 고요히 눈을 감고 자신의 심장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 속에서 당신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평화, 깊은 사랑, 순수한 기쁨을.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마치 와인이 숙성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지는 향기, 더욱 풍부해지는 맛처럼 당신의 고독도 그렇게 익어갑니다. 처음에는 쓴 듯했던 그 맛이 시간이 흐르면서 달콤해지고 마침내는 깊은 여운을 남기는 향기가 됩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떠보세요. 당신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이란 자신과 온전히 마주하는 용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오늘도 당신에게 평화로운 하루가 찾아오기를, 고요한 마음으로 시작하는 아침이 축복으로 가득하기를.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의 고독은 결코 외로움이 아닌 내면의 정원을 가꾸어가는 아름다운 여정이라는 것을. 흐르는 시간 속에서 당신은 더욱 충만해질 것입니다. 마치 깊어가는 가을 하늘처럼, 마치 익어가는 열매처럼, 그렇게 우리는 나이 듦에 우아한 춤을 춥니다. 고독이라는 반려자와 함께 인생이라는 아름다운 무대 위에서.